아, 왜 앉아? <laughs> 다리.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찬이입니다. 자, 누나 다리가 <laughs> 너 가만히 있어봐. 앉아봐. <laughs>
아니, 나는 정상으로 보인다고.
아, 다리가
그래요, 여러분. 저 다리에 기부스했어요.
네, 다리 기부스한 쁘띠허브 누나와 함께 후즈유어대디 마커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왜 내 다리 이렇게 만들어놔?
<laughs>
도대체 무슨 모드 갖고 온 거야?
아, 나 웃겨. <laughs> 누나만 그래?
왜 나만 이래?
<laughs> 아, 배고픈다잖아요. 아, 나 이걸 클릭하세요, 빡. 아, 이게 업데이트가 됐어, 누나.
어.
일단 기본 룰은 이거 누르면은 피 다는 거 알지?
알어.
오케이. 아는데 이거는
응.
옛날에는 이게 허기가 없어서 그 독 있는 음식을 못 먹었거든?
응.
이걸 누르고 가서 빨리 먹으면 독 걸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거는 이제 아빠가 이제 허기 채워주는 거지, 포화.
어. 아.
알겠습니까?
어.
그리고 아빠가 좀 불리하다는 의견이 있어서 자, 여기 보시면 회복 포션이 있습니다.
어. 오.
Good?
근데 날씨 좀.
아, 네.
<laughs>
<laughs> 나머지 업데이트가 뭐 있었나? 생각이 나네. 아, 이쪽.
오도도도도도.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도도도도.
자, 여기 하늘색 양털 이거 있잖아.
어. 어.
쏙!
어?
이거는 아기가 한 번만 딱 누를 수 있어. 게임 한 번 중
아.
20초 동안에 투명화가 되고 이제 그때 죽으면 되는 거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오시죠. 이거 투명 언제 풀리나 이거.
8초 남았어요.
저는요 끝났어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다리 크게 온다.
<coughs>
<laughs>
아, 내 다리. <laughs>
다리 짝짝이야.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웃기냐 이게.
됐어?
아니.
왜 이래? 왜 안 돼요?
<laughs> 그러면 제가 먼저 아빠 하도록 할게요.
그래.
아싸, 일단 나는 아빠로 변신해야겠다. 헛! 헛! 거지기, 헛! 거지기. 오케이, 됐다. 자, 이제 누나 어디로 갈지 준비해놔, 알았지?
응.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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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여기 있어야지.
오케이, 5분 버티기다, 5분 버티기. 네, 챙기고 쑥쑥쑥쑥쑥. 오케이, 간다. 자, 저기 보여요, 이름표.
아. <laughs>
<laughs>
아, 그래요?
뭐 하세요?
보여요?
예. 그 다리 때문에 보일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원래 아기방 여기예요.
아, 그래요? 아, 아기방으로 가야겠다.
<laughs>
아, 여기가 아기방이었어?
어.
아, 그래? 자, 5초 뒤에 옵니다.
여기가 아기방이에요. 아.
자, 준비 시작. 1, 2, 3, 4, 5. 간다. 쑥. 뿌어 애기 어딨어? 저기 있네. 나나나나. 야, 벌써 쓰면 어떡해 그거.
따다다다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지?
따다다.
어디 갔지? 어디야? 어디야? <laughs>
따다다다다.
어디야? 어디야? 아니, 어디 갔냐? 20초 지났는데?
<laughs>
어? 어디로 숨었지? 아, 저 밑에 있다. <laughs> 야, 일로와, 일로. 따라, 일로 오렴.
<laughs>
아니, 뭐하냐고. 아, 왜 자꾸 뒤져. 아이, 다 갖고 와.
어, 먹는 거다, 먹는 거.
아, 먹는 거 그거 먹으면 안 돼.
왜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솔로 돼.
어?
솔로 돼, 먹으면.
나는 임자가 있어.
어.
괜찮아.
아, 그래? 근데 그거 먹으면 다리 그렇게 된다. 아야, 안 돼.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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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제발.
어, 여기도 있네?
아니야, 먹으면 안 돼.
이거 먹는 거지?
일로와. 아니야, 뭔 소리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거 같은데?
뿌야, 잠깐 여기 서봐, 여기 서봐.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아, 나 안 보여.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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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아, 왜 가려?
<laughs>
<laughs> 야, 얘 봐라. 쑥. <laughs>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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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려!
<laughs> 다리 진짜.
<laughs> 내 다리가 뭐? 내 다리가 뭐?
아, 아빠를 때려.
이거 눌러버린다.
<laughs> 아니야, 누르지 마. 미안해. 아!
어? 왜 아파해?
누가 누르래? 어? 아니, 아니, 딸이 아프면 아빠도 아픈 법이지.
<laughs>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왜? 딸이 아프면 아빠도 아픈 법이지, 그럼.
이거 눌러도 돼?
한 번 누르면 끝나.
이거 눌러도 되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저 뒤에 있는 거 눌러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눌러봐, 눌러봐, 눌러봐.
이거.
내가 만든다, 내가 만든다, 내가 만든다, 내가 만든다.
다른 거 누르면 되잖아.
아!
<laughs> 저기 있는 거 눌러야 되겠다.
<laughs> 내가 만든다, 내가 만든다. 아! 너 아픈 거 같은데?
이거 누를게.
야, 이거 하나 먹어라.
어, 어, 어.
죽지 마, 죽지 마, 제발, 죽지 마, 죽지 마. 와, 자꾸 왔다 갔다 해. 야, 다리 하나 그렇게 다리 하나 부셔버린다.
<laughs> 뭐라고? 아빠가 딸한테 하나 말 무서워?
아.
이거 눌러도 돼?
눌러봐.
어, 진짜?
어. 아! 뭐야?
<laughs>
아! <laughs> 저기요.
네?
아빠를 때리는 사람이 어딨어요.
오, 이제 커 보여, 찬이가.
원래 컸었어.
나 완전 쪼꼬미처럼 보였어.
아, 그래? 누나 다리?
어, 나 죽고 나니까 내 다리 완전 뚱뚱해 보인다.
<laughs> 나 빨리 이제 누나 엄마로 변신해.
어, 알았어.
오케이. 이제 내가 애기가 될 차례구만.
원래로?
오케이, 됐다. 아, 귀여워. 자, 이거 헛. 아, 그래도 못 이겼네.
난 너가 아기처럼 안 보여.
아, 그래? 그럼 한번 죽어야겠다. 헛.
쇽,
슉. 됐다.
쇽, 쇽.
됐나요?
됐다.
오.
나 됐냐?
나 애처럼 보여?
어.
오케이, 한다 그러면
베드로 보여.
뭐? 저기요, 귀여운 거거든요?
알았어요. 귀여우세요.
예, 엄마 여기 들어와 있어요.
어? 내가 왜 들어가 있어?
예? 나 혼자 있을 거야.
어, 그래. 어, 그래.
<laughs> 잠깐만, 누나 나 미안. 카톡 왔어. 뭐지? 카톡 꺼져 있는데?
PC 카톡?
꺼져 있는데 뭐지?
핸드폰 카톡?
아, 뭐지? 내가 잘못 들었나 방금?
어.
자, 합니다.
응.
네, 준비 시작.
1, 2, 3, 4, 5. 호다다다도. 안녕?
아, 보였어?
여기 들어가는 거 봤어.
<laughs> 아, 그래? 아, 깜짝 놀랐네. 그랬어? 그럼 나도 투명화 먹으러 가야지.
어. 어.
랄랄랄랄라 헛! 랄랄랄랄랄라. 잠깐만. 아, 저기요.
<laughs> 아이고, 문을 못 닫았다.
저기요.
아, 아까비.
<laughs> 여기 있었나? 뭐 여기 아무것도 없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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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여기. 헛! 아, 아파.
어?
<laughs> 엄마.
뭐야? 왜 여기서 뭐해?
아, 저 문 닫고 가려고요.
아, 그렇구나.
네.
어, 여기는 뭐지?
이거였나? 아, 이거 아닌데. 아, 에? 뭐요?
어?
뭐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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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기요? 엄마 들어가 봐요.
아니야, 아들이 들어가 봐.
아, 여기? 어머, 맛있는 거 있네. 아싸!
아, 안 돼.
<laughs> 나 허기 하나 졌어.
아, 안 돼.
아, 뭐야, 안 먹어지지? 아, 아직 배가 안 고파. <laughs> 냠냠냠냠냠냠냠냠.
<laughs>
도망가, <laughs> 도망가, 도망가.
안 돼.
도망가, 도망가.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이거 불 다 꺼.
아파. 불 왜 꺼? 나 거기서 죽을 거란 말이야.
아니야, 죽지 못하게 끈 거지.
<laughs> 하나, 이거. 엄마, 나 피가 없어. 어떻게 해? 죽으면 돼?
아니지, 아니지.
그러면 냠. 냠.
엄마, 아!
<laughs>
야! 야!
아니, 피가 이렇게 없을 줄 몰랐네.
<laughs> 엄마가 나 죽였어! <laughs>
<laughs> 아니, 난 툭툭 쳐서 꺼낼 생각이었는데. 이렇게 피가 없을 줄 몰랐네. 미안해. <laughs>
뭘 미안해야. 아싸, 나 이겼다.
아.
아싸, 이겼다.
와, 1대1이다.
<laughs> 1대1이다. 한 판 더 하고 싶은데 누나 내가 하기 싫어.
나도 이겼다. 아, 뭐라고?
하기 싫어.
뭐?
한 판 더 하려고 그랬는데 하기 싫어졌어.
하지마, 그러면.
또 때려, 또 때려. 이거 습관이야 이거. <laughs> 쁘띠허브 인성이.
<laughs> 아니야, 해. 내가 해.
누나 내기 할래 나랑?
무슨 내기?
네, 누나 작아져봐.
어, 알았어.
오케이, 작아져봐. 뜬뜬뜬뜬뜬. 마지막 한 판은 엄청난 내기로 하도록 하죠.
무슨 내기?
훗, 알려줄게. 롤롤롤롤롤.
작아지게 했어.
깜짝이야. <laughs> 다리.
<laughs> 어, 다리도 줄였는데 찬이 눈에는 안 줄여진 걸로 보이나 봐요.
다리. 자, 일로와 누나, 일로와.
어?
자, 여기서 버튼을 막 누르는 거야 우리 둘이.
어. 어.
그래서 누가 빨리 죽나.
어, 그래.
오케이, 준비 시작. 아!
<laughs> 어?
아! 아싸! <laughs> 이겼다.
왜 찬이가 죽죠? 내가 눌렀는데?
내가 가까이 있으면 내가 죽지.
아, 그렇구나.
어허. 아, 몰랐으면 다시 할까?
어, 다시 해.
오케이, 오케이, come.
몰랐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리.
<laughs>
아, 저 얼굴 때문에 가리잖아요.
아, 저 가르려 그런 게 아니고 어.
저기 왜 혼자 하냐고. <laughs> 다시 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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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준비.
이제 제대로, 제대로.
준비. 시작. 안 돼! 나와!
<laughs>
짜! 아, 아깝다. 아, 나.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네. 이렇게 해서 쁘띠허브 누나가 <laughs> 2대1로 이긴 걸로 하겠습니다만.
어, 나 다리 짱 커.
다리만.
기분세했어요.
기부스한 쁘띠허브 누나와 오늘 함께 후즈유어대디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만 바이!
바이.